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고성능 샌디스크 Portable SSD E30 2TB 블랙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 할인된 179,370원에 최상의 저장 공간을 확보하세요. 안정적인 성능과 넉넉한 용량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넉넉한 4TB 용량의 샌디스크 Extreme 외장 SSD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방수, 방진 기능으로 휴대성까지 뛰어나며 시원한 네이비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넉넉한 4TB 용량의 WD Elements 휴대용 외장하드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세련된 블랙 디자인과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휴대와 보관이 편리합니다. 지금 바로 189,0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 T9 외장 SSD 4TB 블랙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성능 저장 공간을 39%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4TB 대용량 마이크론 크루셜 X9 Pro 휴대용 SSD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넉넉한 저장 공간과 뛰어난 성능으로 더욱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